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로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우리 각자 계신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어, 그 아버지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라. 아버지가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십 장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도 잘 기억하시죠? <clears throat> 아, 어제 그 양, 아, 이리에게 양을 보내시는 그 말씀하셨고, 아, 죄송합니다. 목이 <clears throat> 이번에는 그 감기가 목을 아주 많이 괴롭히네요. <clears throat> 예, 이리에게 <clears throat> 양을 보내시는 그런 말씀, 또 뱀, 비둘기, 예, 뱀은 지혜, 비둘기 순수, 이런 것들 잘 우리 새겼습니다. 또 어, 견디는 것도 새기고요. 자, 그렇게 쭉 말씀을 이어가시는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조금 당황스러운 말씀으로 시작하셔요. 삼십사 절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아니, 예수님이 화평을 주러 오신 게 아니면 무엇을 주러 오신 거예요? 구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또 사람들과의 평안과 사랑을 이 땅 위에 이뤄가시는 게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검을 주러. 어, 그리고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 사람이 그 아버지와 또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를 하려 한다.
너무 우리 좀 당혹, 당혹스러운 그런 말씀입니다. 이 싸우라 하시는 거잖아요. 검을 가지고. 검을 주러 오셨으니까 그 검을 가지고 싸우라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 싸우는 게 가족 안에서 아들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막 며느리와 시어머니와, 며느리하고 시어머니가 막 싸우면은 정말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주님이 그렇게 말을 하셨을 리가, 그런 뜻으로 말씀하셨을 리가 없죠. 자, 갈등이 맞잖아요. 지금 표현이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그렇게 해서 불화하는 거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에 담겨있는 깊은 뜻을 잘 새겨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이제 오늘 말씀 듣고 있다 저기 부모님 일어나거든 아니면 자식 일어나거든 막 싸우라가 아니라 이런 거죠. 지금 복음이 주님이 이 땅에서 선포하시고 이루어져가는 복음이, 복음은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요. 복음은요, 분리될 것을 분리되게 하고 하나 될 것을 하나 되게 하고 작동되어야 될 것을 작동되게 하고 작동되지 말아야 될 것을 작동되지 않게 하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이렇게 혼잡한, 예를 들면 그 지하철, 오늘 아침에 이제 지하철로 출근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죠. 입구에서 만약에 <clears throat> 전철이 들어오는데 뭐야 중구난방으로 막 탄다. 그러면 대번에 다치죠. 다치고 인명사고 뭐 또 밟히고 뭐 별일이 다 일어납니다. 이게 아니라 그렇게 타지 말고, 이게 이제 복음 전인 거예요. 비유하자면 복음 전인 거예요. 그렇게 타지 말고 줄을 서라. 줄을 네 줄로도 서잖아요. 아, 우리 한국 사람들 정말 아, 그 뭐랄까요? 그 효율성과 아, 이런 질서 의식이 참 좋아요. 네 줄로 섭니다. 네 줄로 이렇게 하고 잘 타요. 어, 그런 거죠. 그러니까 질서, 그 혼잡하던 곳에서 이것으로서 이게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그 여러분 우리 기억하시죠? 지하철 예전에 스크린 도어가 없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살았나 모르겠어요. 저도 기억이 나요. 지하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지하철이 그냥 생으로 들어왔잖아요. 우리 서 있으면 노란 선 밖으로, 안전선 밖으로 물러나시고 그 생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다가 뭐 사람이 거기 밀, 누가 밀고 막 이렇게 그렇게 사고가 나고 나니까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거였는지, 그렇게 그냥 어? 속도로 들어오는 전철을 다 바라보고 이렇게 탔단 말이죠. 스크린 도어라는 게 생겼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복음이나 하나님 말씀이나 이런 것은 우리가 더 안전해지고 더 온전해지는 그런 형태로 질서가 구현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러면 아버지와 사람이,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어떻게 하다 불화하게 되느냐? 어떻게 하다 불화하게 되느냐? 이거 제가 오늘 그냥 예로 지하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도 이렇게 타려고 줄 서 있다가 내 줄 어딘가에 서 있죠. 줄 서 있다가 이렇게 타려고 그러면 스크린도어가 열리잖아요. <coughs> 열리잖아요. 아, 스크린, 그렇죠. 스크린도어가 열리고 전철 문이 열리면 이게 사람이 내려야 탈 거 아닙니까? 그렇죠. 먼저 내리는 거죠. 아, 근데 진짜 그런 분들이 계셔요. 문이 열리면 들어가요. 그냥 타러. 사람, 내리는 사람이랑 부딪히죠. 불화가 됩니다. 불화가 돼요. 아, 근데요, 여러분. 진짜 왜 그런지, 왜 그런지 참 그래요. 여기 남부순환로 여기 바로 여기에 그 엘리베이터, 저기 건너 넘어다니는, 예, 예, 저 육교 있잖아요. 육교 바로 베드로 병원에 앞에 그 엘, 엘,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 엘리베이터 타려고 앞에 이렇게 있으면, 문 앞에 이렇게 있으면 이게 엘리베이터가 앞에 와요. 문이 열리고 사람이 내, 내려야 내가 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엘리베이터 문 양쪽으로 사람이 줄을 서죠. 이렇게 이, 이 사람 내려가게. 근데 어느 날 이렇게 타다가 이렇게 타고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내렸어요. 안에서 나가려고 문이 열리는데 그 앞에 타려고 딱 서갖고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안 비키는 사람도 있어요. 뭐 들어오려고 그래요. 막 부딪히거나 뭐 이렇게 어떻게 되겠죠. 자, 여기서 사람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불화하는 것은 그러한 복음과 생명과 빛의 질서가 이루어져 가기 위해서 그것이 방해가 되고 어, 죽음으로 가고 어둠으로 가고 하는 것들과 불화가 되는 그런 겁니다. 이건 그러니까 필요한 불화예요. 필요한 불화. 필요한 불화. 근데 이게 삼십육 절 보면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라. 어, 어떻게 식구를 두고 원수라 그러지? 라고 예수님 말씀에 의아하게 이렇게 반응할 수도 있는데, 근데 여러분, 많은 분들이 맞아, 맞아 라고 공감하지 않습니까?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집안 식구라는 건 야, 가족끼리 싸워라 이게 아니라 사람이 복음으로 변화되고 주로 인해서 변화되면 가장 그 사람에 가까운 단위 어디예요? 식구죠. 집안이죠. 거기서부터 이 복음으로 빛의 질서로 이루어져 가는 것 가운데 부딪힘이 생겨나는 거죠. 그리고 그 부딪힘이 되게 완고한 거예요. 왜? 집안의 식구는 서로 다 알거든요. 서로의 속과 이런 다 가까이서 알거든요. 그게 오히려 역으로 안 좋게 작용해서 더 선한 영향력을 받지 아니하는, 그 질서를 거부하는, 그래서 자기 집안 식구가 원수가 되는 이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 오늘 말씀 어떻게 새겨야 할까요? 우리는 그래도 그래도 주님이 이 땅 위에서 주신 그 복음, 이 땅에 주신 복음, 빛. 여러분 지금 밖에 춥잖아요. 오늘도 또 추, 다시 추워졌어요. 어제 좀 이제 괜찮아지나 보다 하고 날이 좀, 아, 그래도 한 뭐 교회도 좀 추운데 그래도 한 뭐 영하 이 도, 삼 도 내려갔다가 영상으로 뭐 일 도, 이 도 올라가고 그 어간에 있을 때는 참 괜찮습니다. 그래도 뭐든 틀어놓고 이렇게 하면. 근데 지금 몇 도예요? 영하 뭐 한 지금 영하 육 도로 나오네요. 그럼 영하 육 도, 칠 도, 영하 팔 도 이러면 어, 굉장히 추워요. 그거를, 그거를 우리 지금 난방 시스템이 여기 지금 <laughs> 집은 다르겠죠. 가정은 다르겠지만 난방 시스템이 이겨갈, 싸워가니까 이걸 싸움으로 보는 거예요. 난방 시스템이 싸워가는, 추위와 싸워가는, 그래서 온기가, 온기가 냉기를 몰아내는 그러한 싸움이 있는 거잖아요. 이걸로 잘 묵상할 수 있습니다. 빛이 어둠을, 따뜻함이 온기를, 아, 저, 저, 냉기를, 생명이 죽음을. 복음은 그런 것이에요. 그 접, 그, 그, 그 경계에서 싸움이 생겨나고 갈등이 생겨나겠죠. 자, 우리는 저 여러분이 꼭 주님의 이 구원의 역사, 사랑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이 접, 그 접경의 끝에서 이것을 점점 싸워가고 이겨가는, 그래서 빛의 세계로, 따뜻함의 세계로, 구원의 세계로 이걸 확장해가는 그러한 삶을 꼭 살아야겠습니다. 근데 그게 안 되죠. 안 되는 경우가 뭐냐? 이 삼십칠 절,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이 이게 야, 너 쟤가 더 사, 쟤를 더 사랑하냐 나를 더 사랑하냐 이렇게 질투하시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와 어머니야말로 생명과 구원이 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가장 소중하잖아요, 나에게. 아들과 딸이야말로 정말 우리 분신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내, 이, 이 내 새끼 이렇게 하잖아요. 거기야말로 빛과 따뜻함과 복음과 생명과 이게 흘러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더 아버지, 어머니, 딸, 아들, 딸 나보다 더 사랑한다는 건 얘네, 예를 들면 아들, 딸, 예를 들면 세상적으로 뭐 하고 막 이렇게 해도 그냥 걔네를 더 사랑한다. 이게 잘못된 사랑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방치해두고 하는 것.
안 됩니다. 그게 삼십팔 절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거예요. 우리는 이게 십자가. 뭐가 십자가입니까? 뭐 무거운 거 지고 막 쓰러지고 그게 아니라 어쨌든 복음의 빛, 복음의 따뜻함, 복음의 구원, 우리 주님 주신 이, 이 사랑, 이게 어둠을, 죽음을, 절망을, 저주를 이기고 퍼져나가도록, 거짓을 이기고 두려움과 절망과 좌절을 이기고 퍼져나가도록. 아마 한 분 한 분들 점검해 보시면 그러실 거예요. 내 안에서도 그 싸움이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싸움. 내 안에서. 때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갖고 믿음으로 이렇게 해가나, 그러나 다시 두려움에게도 잠식되고 의심과 또 세상의 어떤 그 세상의 가치관과 이런 것에 이렇게 내 안에서도 이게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분명히 우리는 주님이 주신 검, 여기 지금 삼십사 절에 검을 주러 왔다. 주님이 주신 검으로 이것을 이겨나간다. 그런 싸움이죠. 우리 아까 찬양했잖아요. 우리들이 싸운 것은, 싸울 것은 혈기 아니고 육체 아니고 막 이렇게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는 게 아니고 마귀 권세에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하나님께 받아가진 평화의 복음, 이것으로서 싸우는 거죠. 자, 이 싸움을 여러분이 꼭 잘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제가 아까 지하철, 뭐, 그 엘리베이터 그런 거 말씀드렸잖아요. 가정 안에서, 오늘 지금 말씀에서 집안 식구라고 하시고, 가정 안에서 여러분 만약에 그런 식으로 계속 부딪히고 계속 어떻게 살겠습니까? 어떤 날 되게 피곤한 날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내리려고 그러는데 이 앞에 사람이 이렇게 그냥 아니 내리려는데 밀고 들어와요. 타려고. 그러면요, <laughs> 어떤 날은 어떤 날은 아 이런 사람도 있네 하고 피하기도 하고 뭐 그런데 어떤 날은요 화가 나죠. 왜냐하면 그거는 인간에게 있는 공분의 영역이에요. 공의로운 그런 분노죠. 왜? 질서를 어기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하면 나도 피해보고 너도 피해보고 서로 그러니까. 근데 복음에 반하는, 하나님에 반하는 그러한 일들이 가정과 또 일터에서 있을 때 얼마나 그 화가 나고 공분이 납니다. 일터로 나가시는 분들, 일터에 하나님의 공의가 구현되어 있나요? 거기 지금 아버지, 어머니를 더 사랑한다, 딸을, 아들, 딸 나보다 사랑한다 그렇게 했는데 직장에서는 어떤 믿지 않는 상사가, 아 그래도 이상한 정말 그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어, 모습의 상사가 분위기를 이렇게 좌지우지하지 않나요? 또 직장에 패가 나눠져 있지 않나요? 요패, 조패 나눠져 이렇게 나눠져 갖고 벌써 아침에 출근하면 신경전하고 어, 누구 뭐 어, 저기 뭐야 저 일 같은 것도 불공평하게 시키고 그런 게 일터에 있지 않나요? 차별, 또 요즘에 젊은 청년들은 네, 일터에서 그 제 돈을 잘 못 받는다 그러고 어디 어느 지역에 최저임금 정해져 있는 법정 최저임금보다 더 적게 줘. 그 거기는 또 그게 문화라고 또 강요하고 그러기도 한다고 또 사회 이슈가 되는 거 보았습니다. 우리는 그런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런 속에서만 사는 저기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검이 있습니다. 평화의 복음. 그래서 이걸 싸워가는 거예요. 거기 보면 삼십구 절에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했어요. 목숨을 잃는다는 게 뭡니까? 목숨을 잃는다. 우리가 오늘 살면 이 땅 위에서 배터리, 나에게 주신 이 땅 위에서의 천국 말고 이 땅 위에서의 몸의 생명은 줄어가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하루는 사라지고 뭘 해도 하루는 사라집니다. 그렇잖아요. 오늘 하루는. 우리가, 우리가 오늘 하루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하루는 지나가는 거예요. 시간, 모든 이런 거를 에너지와 이 목숨으로 얘기할 때 그냥 사라져가는, 닳아져가는 거예요. 배터리도 그냥 가만 놔둬도 닳고 그렇잖아요. 그것을 무엇을 위한 거, 이 힘을 이렇게 주셨는데 오늘이라는 시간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양식도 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살게 하셨는데 이걸 뭘 하면서 살 것인가? 뭘 하면서 목숨을 잃어갈 것인가? 그거죠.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서 그 복음을 이루기 위한 싸움을 싸워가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인 거예요. 그래서 그게 힘든데요. 가만히 있는 것도 힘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세상, 우리가 그러면 아까 다시 말해서 저 전철 비유로 돌아가서 문 열리면 그냥 앞으로 타고 막 이렇게 그런 식의 복음의 질서가 아닌 거, 하나님 나라의 공의와 사랑이 아닌 거, 우리도 그냥 그렇게 살 겁니까? 그렇게 사는 사람도 그날 하루 산 거예요. 그 힘, 그 사람은 그에게 준 힘으로 사람들 내리기도 전에 그냥 타고 뭐라 그러면은 왜 나한테 뭐라 그러냐고 싸우고 그냥 그 사람은 그걸로 자기 삶의 에너지와 목숨을 쓴 거예요. 그렇게 쓰지 말고 어차피 누구나 다 쓰는 거예요. 다. 그렇게 쓰지 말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다. 복음을 위하여서 그 목숨을 쓰는 겁니다. 복음을 위하여서. 사십 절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그래서 주의 위해서 복음을 이렇게 하는데 그걸 영접하는 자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지금 누굴 대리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대리하는 거죠. 세상에 내가 예수님을 대리하는 거예요.
너희를 영접한, 사십 절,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 하나님을 영접, 하나님을 대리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그 순간에 <clears throat> 아주 그냥 쉬운 예로 말씀드린 거잖아요. 근데 먼저 내리고 그 다음에 타는 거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런 질서를. 이 땅 위에도, 다른 내 삶에도. 나는 전철에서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집안의 일, 집안에서 가족 간의 일, 관계, 일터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일과의 관계, 사회에서 그렇게 하나님이 행해 가시는 것을 대리한다고. 제 말이 아니라 제가 막 그냥 함부로 내가 하나님을 대리, 이게 아니라 말, 주님 말씀이에요. 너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것으로서 우리 담대함을 가져야겠습니다. 사십일 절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는데, 여기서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한다는 게 뭐죠? 선지자의 이름으로. 그 선지자가 하나님에게 받아서 가진 정체성, 그가 추구하는 가치관, 그걸 인정하고 거기 동참하는 거죠. 선지자의 이름으로. 우리는 복음의 이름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를 영접하는 자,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은 예수님이 받는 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사십이 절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만약 베드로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자의 이름이니까 베드로가 그렇게, 나도 그, 그거에 동참하고 따라 베드로의 이름으로. 그렇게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냉수 한 그릇도 <clears throat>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않는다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의 담대함이 되시기 바랍니다. 냉수 한 그릇이 뭡니까? 여기 지금 제가 물 마셨네요. 냉수 한 그릇이라는 게 뭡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대접할 수 있는 게 냉수 한 그릇이에요. 냉수는 있잖아요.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해요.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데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게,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게 담겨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냉수 한 그릇은 최소한의 단위입니다. 최소한의 단위. 말, 말, 말 얼마나 쉬워요. 말 쉽잖아요. <clears throat> 냉수하니까 그 생각이 나요. 우리 여기 저 물 마시는 정수기 있습니다. 댁에도 있고 어디 뭐 회사에도 있고 다 정수기 있죠. 정수기의 물, 그거 다 시원한, 여름에 누가 막 더운데 들어왔으면 그 시원한 물 줄 수 있고, 겨울에 누가 추운 데서 아우 추워 이렇게 하고 어 여기 따뜻하네 그러면 들어오면 따뜻한 물 한 잔 줄 수 있잖아요. 그게 지금 이 말씀에 이거예요. 근데 저 정수기가 누구 겁니까?
교회 일터 가정에서 쓰는 게 누구 거예요? 그거를 떠서 주는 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물 나오는 거고 내 것도 아니고 그냥 컵만 대면 나오고 따뜻한 물도 하면 따, 얼마나 좋은 세상이에요. 여기는 지금 <laughs> 냉, 냉수 한 그릇이면 <clears throat> 우물에서 퍼와야 되는 그런 게 있지만 우리는 얼마나 편해요. 그런데 그런데 제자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복음을 위해 사는 사람이고 나는 이것을 주께 부름받은 사람이고 누구냐? 그게 나다. 그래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정말 우리 주님처럼 이렇게 한 그는 그 상을 결단코 잃지 않는데. 근데 그런 분도 있죠. 어, 그냥 뭐, <laughs> 아, 좀 그냥 말을 아껴서 그냥 뭐, 뭐 목이 마르든가 말든가, 어? 뭐 추운 데서 들어왔든가 말든가 그냥 관심도 없고 그냥 그러고. 또는 그 회사에서 오래 자기가 그 줘야 될 사람인데도 아 여기 뭐 물도 주는 사람, 이놈의 회사는 물도 주는 사람도 없어, 이렇게 불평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가 줘야 될 사람인데. 이런 거 그냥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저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우리 검을 주러 오셨다. 검을 너희에게 준다. 말씀 잘 새기고, 우리는 빛의 검, 빛. 진짜 물리적으로 <clears throat> 이게 아니라 빛이라고 하는, 따뜻함이라고 하는, 빛과 따뜻함으로 추상화시켰지만 결국 뭐예요? 복음이라고. 그리고 예수님. 이것을, 이 질서를 잘 내 삶의 자리에서부터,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사람 식구라, 집안에서부터 쉽지 않을 겁니다. 우리 잘 서로의 그런 상황 알잖아요. 기도하면서. 그런데 그것을 위해서 이 목숨은 그걸 위해서 쓰라고 주신 거예요. 그렇게 해가면서 꼭 자기 십자가를 잘 지고 가는 가운데 주님이 받으시는 상을 받는 그 한 걸음 한 걸음, 그 사람이 결단코 그 한 걸음 한 걸음 하나하나의 상을 잃지 않아서 주님 앞에서 정말 복되고 부요하다, 주님이 칭찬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삶, 우리는 또 그것이 기쁨이 되는 그러한 삶, 저 여러분 모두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